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승리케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은 이 요한계시록을 쓴 이유 자체가 교회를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무엇이며 지금 교회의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고 우리가 지금 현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 교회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자와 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 여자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1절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아멘. 여자의 모습에 대해서 해를 옷 입고 달을 발 아래 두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해와 달보다 더 영광스럽고 이 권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12별의 관을 쓰고 있습니다. 이 12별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의 12아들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스라엘을 의미하는데, 사실 이 이스라엘이 혈통적인 이스라엘을 뛰어넘어서 메시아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메시아를 추구하며 나아가는 영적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자는 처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하와도 아니고 또 예수님을 낳았던 마리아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 형성하게 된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가 바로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여자의 모습을 자세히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이 여자를 대적하는 또 한 무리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용이죠. 이 용은 강하고 두려운 모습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도 같이 함께 볼까요? 3절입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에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머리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아멘. 이 용도 일곱 왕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자도 12별의 왕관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용도 7 왕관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 용이 갖고 있는 이 7 왕관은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땅을 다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면류관이 하늘의 면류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면류관도 함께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늘의 면류관은 이 그리스도를 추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면류관은 성공과 권력과 돈과 이 세상의 것을 많이 소유하게 될 때 얻게 되는 면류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의 승리와 교회의 면류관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교회가 승리하는 것은 세상의 세력을 얻고 권력을 얻는 것이 교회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교회가 작은 교회다 아니면은 큰 교회다 라고 하는 것으로 교회의 승리 또 교회의 면류관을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리 개척교회고 아무리 큰 메가처치이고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교회의 승패를 좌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교회의 성공은 또 교회의 면류관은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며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교회의 승리이고 면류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로서 부름받은 자이기에 우리는 이 면류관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 발견된 이 사명의 걸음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명의 걸음을 걸어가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걸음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작은 예수로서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그 걸음을 순종해 나아갈 때 우리에게 이 생명의 면류관, 이 지금 여자가 쓰고 있는 12별의 면류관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권세를 잡은 이 용은 이 여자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여자가 해산을 하면 아이를 삼키고자 기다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더 나아가 13절 17절 말씀을 쭉 보면은 계속해서 이 여자를 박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용은 여자가 해산한 아이를 삼키려고 하고 박해하고 핍박을 하고 있을까요? 용은 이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자기를 보호하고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영원히 승리자로 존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삼키고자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는 이 교회를 끊임없이 박해하고 핍박하고 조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 나아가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삼키려고 했지만 그 일이 성공했나요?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용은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아, 내가 이겼다 라고 생각을 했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삼킨 것처럼 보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 가운데 머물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하늘로 올려지게 하신 것이죠. 예수님을 삼키려 했던 용은 기를 쓰고 달려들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부활 승천하게 만들어 주셔서 그 용의 그 핍박 가운데서 승리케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용의 계획은 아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수포로 돌아가게 만들어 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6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아이를 낳은 여자가 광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1260일을 지내면서 살아가게 되죠. 이 1260일이라는 이 기간을 우리가 앞서서 몇 번 살펴봤습니다. 11장에서도 거룩한 성이 밟히는 기간이었고 두 증인이 증거하는 기간이었고 또 13장에도 짐승이 통치하는 기간으로서 1260일이 나오는데, 사실 이 1260일이 이 기간적인 어떤 날짜적인 의미를 우리가 부여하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 1260일 동안 이 여자를 양육하고 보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은 애쓰고 힘써서 이 여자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조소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1260일 동안 광야로 내쫓겨져 있는 이 여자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지금 여자는 광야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교회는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기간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 광야에서 누가 도우시나요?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며 그를 양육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용은 그 광야 가운데 있는 이 여자를 그냥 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이 세상에 있는 또 이 광야 가운데 있는 여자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조소하며 조롱하고 그를 넘어뜨리려고 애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13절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아멘.
용은 끊임없이 이 여자를 박해하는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절 말씀 보면은 용이 그렇게 박해했지만 또 패배하고 또 패배합니다. 그럼에도 이 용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17절에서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용은 끊임없이 여자와 전쟁을 벌이며 여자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또 이 세상에서 능력과 권세를 마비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지금 이 광야 가운데서 이 용과 마귀와 끊임없이 전쟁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용은 또 마귀는 하나님의 교회의 능력과 권세를 상실하게 만들려고 온 천하를 꿰는 자답게 미혹하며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사단은 이 교회의 공격에 대해서 고삐를 늦추지 않을 것입니다. 끊임없이 이 공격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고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이 세상에 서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동조하고 세상 사람들이 찬양하고 세상 사람들이 어우 잘 왔어요 라고 우리를 받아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가 세상에 서 있을 때 당하게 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용도 우리를 끊임없이 미혹하고 공격하고 세상도 우리를 끊임없이 미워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부름받은 자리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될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그 자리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이 세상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되어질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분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용이 우리를 삼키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자리에서 기억해야 됩니다. 광야가 어떤 자리인가요? 광야가 단순히 용이 우리를 공격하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자리만 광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양육하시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를 받는 자들이 바로 교회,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서 어떻게 인도해 주셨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게 만드셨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인도해 주신 것처럼 교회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능력과 권세는 사단의 모든 권세가 꺾여지고 패배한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마귀가 용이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코 승리하지 않습니다. 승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유일한 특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가 있습니다. 사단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 완전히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찬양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고 참 평안과 보호하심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사단은 또다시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또다시 우리를 미혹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자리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켜나가며 어떻게 우리는 승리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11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볼까요? 11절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그들이 무엇으로 승리했습니까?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 말씀으로 우리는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승리이고 예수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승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보혈로서, 그 복음으로서 우리는 무장되어지고 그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 나아갈 때 우리에게 끊임없이 참소해 오는 그 용의, 그 마귀의 그 유혹과 미혹과 그 공격을 승리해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단의 참소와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복음을 붙잡고 말씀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말씀으로 무장되어져야 하는 것이고 늘 복음으로 우리 자신을 점검해가며 복음으로 인쳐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 우리가 유혹과 참소에 넘어지더라도 기억하십시오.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양육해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